안녕하세요. 미니멀라이프의 별맘입니다. 오늘은 미니멀라이프 장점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 네, 먼저 미니멀라이프 장점 첫 번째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어, 첫 번째는 정리정돈이 간편해짐으로 시간적인 여유가 생깁니다. 음, 치워야 할 물건들이 줄어들다 보니까 에너지를 덜 쏟아붓게 되고 그 나머지 시간들을 내가 좋아하는 일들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미니멀라이프 시작한 지 두 달, 두 달 돼가거든요. 그런데 요즘에는 시간이 생겨서 제가 저번부터 하고 싶었던 블로그도 시작하게 되었고요. 예전보다 아이들과 함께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과 그리고 독서를 하는 습관을 기르게 되어서 요즘에는 도서관에도 자주 가게 되었어요. 미니멀라이프 장점 두 번째입니다. 돈을 사용하는 씀씀이가 줄어든다입니다. 집에 물건이 어디 있는지 잘 못 찾던 시절에 같은 물건을 또 사고 또 사고 하는 일이 잦았어요. 그러니 생각도 않던 지출이 점점 늘어나니까 이건 아니다 싶을 때가 많았어요. 또한 원 플러스 원 그 행사 제품 그거를 되게 선호해가지고 같은 물건이 몇 개씩 되다 보니까 물건을 쌓아놓고 산더미처럼 살더라고요. 이 소비 습관을 고쳐야겠다고 생각해서 생필품은 한 개씩 사고 다 사용한 다음에 그제서야 물건을 사게 되니 카드값이 확 줄어드는 걸 알 수 있었어요. 미니멀라이프 장점 세 번째입니다. 손님이 언제든 방문해도 치울 것이 별로 없어서 안심이 된다입니다. 누가 집에 온다고 하면 정리 안 된 물건들을 싹 담아서 숨겨놓고 손님이 가신 후에 정리하는데도 내가 왜 이 물건들을 샀을까? 어? 이 문-, 물건들을 왜 쌓아둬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이러고 있나? 이 생각이 들 때가 자주 있었어요. 그런데 이제는 누가 오신다고 하면 별로 치우지 않아도 되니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또 물건이 그 물건에서 오는 해방감이 오니 삶의 질도 높아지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. 미니멀라이프 장점 네 번째입니다. 정말로 필요한 물건만 사게 된다예요. 저는 이제 마트를 가면 일단 필요 물품, 물품만 이렇게 포스트잇이나 메모지에 적어가는데요. 그래도 이 물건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다섯 번은 생각은 해요. 근데 이제는 집안이 깨끗한 것이 좋아서 더욱더 물건 살 때 신중하게 사게 되고요.
그리고 물건에 대한 물욕이 사라져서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줄어들었어요. 미니멀라이프 장점 다섯 번째입니다. 정리된 방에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입니다. 이것은 곧 심리적인 것과 연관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예전에는 정리가 안 되어 있으면 저도 남편도 이렇게 감정적으로 이렇게 싸울 일들이 되게 잦았는데요. 그런데 지금은 정돈된 방을 보면 마음이 그 마음에서 평화가 오고, 요즘에는 또 어떤 물건을 더 비워볼까 이런 생각도 자주 해요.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너무나 행복하답니다. 네, 오늘 미니멀라이프 장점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장점은 이것보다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도 아직 미니멀라이프 시작 안 하셨다면 꼭 시작하셔서 심리적, 시간적, 경제적으로 누리시길 바랄게요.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